아, 아. 네, 안녕하세요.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예, 야심한 시각에 아, 이렇게 방송을 좀 하게 됐는데요. 음, 제가 시간을 보다가 지금밖에 시간이 안 나가지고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laughs> 피곤해가지고요. 예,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제삼십 회 법무사 이 차 시험, 뭐 시험 장소가 공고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법원 아, 시험 정보 사이트에서 이걸 다운을 어, 받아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음, 좀 얘기를 좀 나눠보고 정보를 좀 아, 보고자 이렇게 음, 준비를 해봤습니다. 시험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요. 예, 이 차 시험이 이제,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아, 일 년 동안의 긴 여정의 마지막인, 아, 법무사 시험의 마지막 이 차 시험이 이제 일주일, 아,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좀 이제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어, 다음 주에도 날씨가 또 상당히, 에, 또 이번 주에 살짝 좀, 어, 따뜻해졌다가 지금 또 이제 다음 주에 엄청 추워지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 어, 다음 주에는, 아, 좀, 어, 갑자기 추워진다. 예, 금요일 날 시험이잖아요. 예, 그래서 또 지금 보니까 금요일은 또 온도가 괜찮네요. 온도가 거의 한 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나오니까, 예, 그래도 추우니까 항상, 예, 옷을, 예, 따뜻하게 입고, 음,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겹을 입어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말씀을 드릴 땐 반팔티 입고, 어, 위에다가 이렇게 남방 같은 거 하나 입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약간 좀 잠바, 아, 편안한 거 해서 한 세 겹 정도 입고, 예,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조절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시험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좀 봤는데요. 어, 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하고 십일일 이틀간에 걸쳐서 이제 금토 이렇게 시험이, 어, 시행이 되고, 어, 얼마 전에 예, 이렇게 또 공고가 떴어요. 어, 제가 이런 것을 또 이렇게 하면 저 스스로는 상당히 좋은 게, 아, 옛날 생각이 나기 때문에 뭔가 초심을, 아, 그 또 잃지 않을 수 있는 또 그런 좀 시간이 되는 것 같고, 이렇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옛날 생각도 하고, 또 현재, 아, 내가 얼마나 또 감사한가에 대한 또 생각도 들고, 예, 그러면서, 어, 또 약간, 음, 초심을, 아, 찾는 그런 기회도 되고요. 또 이게 매년 이렇게 함으로써 좀 감을 좀 이렇게 잃지 않는 것도 있어요. 제가 이제 시험 붙은 지 거의 이제 십여 년이 다 돼가는데, 에, 사실 이제 뭐 시험에 대해서 이제 느낌이 좀 이제 사실 좀 흐릿해질 때가 됐는데, 제가 이걸 매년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시험과 관련된 내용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아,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에 어떤 느낌이었는지 이런 것들을 아직까지도 좀 계속 유지를 할 수 있게 되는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럼으로써 이제 또 많은 또 법무사와 관련된 또 시험, 제도, 여러 가지, 에, 또 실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좀 감을 잃지 않을 수 있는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어, 좀 그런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삼십일 회 법무사 이 차 시험 시험 장소 공고하는데요. 뭐 이거 한번 보시면 지금, 어, 사법연수원 올해 이제 옛날보다 훨씬 인원이 많아졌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에, 여기 저기, 예, 에서 시험을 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사, 그 이 차 시험을 그때 이제 사법연수원에서만, 예, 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이번에 또 새로운 곳들, 그 작년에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이제 이 차 시험이 지금 천 명이 넘게 지금 지원했잖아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사법연수원에서 이제 뭐, 뭘, 요즘은 뭘 하나요? 이제 뭐 연수생들이 없으니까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그래서 전부 다 이렇게 오픈해서 제가 볼 때 충분히 이 차 법무사 이 차 수험생을, 어, 수용할 만한, 어, 그런 크기가 될 것 같은데, 예, 제가 볼 때는, 어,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법연수원에서, 아, 보는데, 아, 장애인, 아, 편의지원 제공 대상자를 이제 사법연수원에서 보고 삼십일 회, 삼십일 회면 이제 올해, 아, 시험을 합격한 사람들이죠. 어, 처음 이 차를 보시는 분들에 대해서 이제 편의를 좀 제공해 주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위치를 보면, 예, 그쵸. 마두역이죠. 마두역에서 살짝 걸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제가 이제 요거는 가봤죠. 예, 여기는 몇 번을 가봤기 때문에 압니다. 예, 그래서, 예, 마두역에 내려서 살짝 한 십 분? 예, 그 정도 걸어가면 되는데, 어쨌든 올해 처음 합격한 사람들에게 이런 기회를 주는 것 같고, 예, 두 번째로 보면, <laughs> 야, 이게 뭐죠? 예, 킨텍스에서 제일 전시장 이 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회의실이 뭐 어떻게 생겼나요? 예, 회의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킨텍스를 또 빌렸어요. 학교도 아니고. 예, 근데, 아, 제삼십 회 일 회 합격, 일 차 시험 합격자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 작년에 붙으신 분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작년에 붙으신 기득권들은 킨텍스에서 시험을 본다. 아, 그리고, 예, 지금 지하철이, 에, 지티엑스 A 노선 킨텍스역 하차라고, 에, 되어 있네요. 음, 이게 보시니까 음, 제일 전시장 도보 십 분 거리라 그러고 주차요금 만 팔천 원 엄청 비싸네요. 예, 그리고 뭐 제일, 아이고, 이게 일 전시장 주차장인데 주차장이랑 무슨 상관이겠어요? 예, 법무사 이 차 시험을 보시는 분들께서 물론 차를 몰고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차를 몰고 오다 보면 또 아침에 또 운전하고 이러다 보면 또 이게 컨디션에 난조가 있을 수 있고 그게 신경이 쓰여가지고 사실은 웬만해서는 차를 몰고 시험에 오래 붙, 붙고자 하시는 분들은 차를 몰고 오지 않는 게 좋죠. 예, 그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전 시장 사 층. 와, 이게 뭐 엄청 많아요. 예. 예, 이게 보시면 또 여기도, 음, 이렇게, 에, 회의실, 예, 그 경력자들은 또 킨텍스. 그러니까 지금, 어, 법무사 아주 공무원, 공무원이시면서 이 차 시험을, 에, 보시는 분들도 킨텍스에서 <laughs> 시험을 보는데요. 예, 내용을 보면 이제 뭐 시험장, 어, 반드시 본인이, 에, 에, 확인할 킨텍스 전시장은 와, 이게 뭐 규모가 매우 크고 다수의 행사 진행으로 혼잡할 수 있어. 야, 여기서 뭐 시험을 보는다 무슨 호, 뭐 행사 진행이 있을 수 있나요? 정신없게 말이죠. 응시자는 반드시 해당 사정을, 에, 충분히 고려해서 입실 시간 차질 없이 여유 있게 도착하시기 바랍니다. 킨텍스 전시장은 어, 시험실 내에서 도시락 등 취식이 불가능하고 음식물 쓰레기 등을 시험장에 버릴 수 없으면서 어, 전시장 내 식당 등 정보에 대하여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laughs> 시험장 내에서 밥을 못 먹어요? 이게 뭔 얘기죠? 야, 이게 좀 머리 아프네요. 이게 한 또 계속 보겠습니다. 네, 뭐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 <laughs> 그, 잠깐만요. 제가 지도를 하나 이렇게 한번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지도 한번 보시면 이제 이게 이제 네이버 지도인데요. 마두역이잖아요. 마두역. 예, 마두역 있고 여기가 사법연수원이 있습니다. 예, 사법연수원이 가까워요. 예, 사법연수원 여기 삼 번 출구, 예, 사 번 출구. 여기 삼 번 출구에 내려와, 내려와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는 가봐서 알죠. 어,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됩니다. 가서, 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예, 학원 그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뒷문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들어가서, 어, 여기 들어가면 이제 쭉 안내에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가면 돼요. 예, 간단합니다. 금방 갑니다. 마두역, 예, 삼 번 출구. <laughs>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 사법연수원은 그렇다 쳐. 예, 그런데 지금 킨텍스는 어디에 있는 거죠? 지금 제가, 어, 여기 어디야? 어? 어, 킨텍스요. <laughs> 어, 엄청 멀어요. 그리고 이게 지티엑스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도 지티엑스를 타고 가야 되나요?
야, 이게 하, 교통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이게 서울에서 이제 보통 이제 삼 호선 타고 이제 많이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삼 호선이 상당히 편한데, 아, 킨텍스 좀 교통도 안 좋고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다고 여러분 지티엑스 타고 가나요? 뭐 타고 가야 되나요? 이게 뭐 주엽역에서 내려가지고 버스 타고 가야 되나? 이게 걸어가기 좀 애매한데요. 사 번 연수원이야. 예, 여기서 요만큼 걸어가면 되는데, 여기서는 뭐 주엽역에서 걸어가기도 좀 애매한 거리인 것 같아요. 예, 조금 많이 걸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렇게 쭉 걸어가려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침부터 좀 이렇게 좀 멀리 갑니다. 그래서 킨텍스 여기에요. 여기 지금 일전시장 여기 <laughs> 이게 뭐죠? 아, 여기면 대화역에서 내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 호선 타고 대화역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쪽으로 걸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또 이전 시장은 또 좀 멀어요. 그래서 대화역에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걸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그래서 아, 이건 정말 낯섭니다. 예, 킨텍스 이전 시장, 일전 시장, 여러분들 이, <laughs> 이 큰 규모에서 여러분들이 잘 찾아갈 수, 어, 있어야 되는데 아침부터 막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많은, 어, 잘 모르겠어요. 좀 다수의 그런 좀 많은, 어, 사람들이 막 몰려서 뭐 하고 막 그러지 않나요? 그렇게 배려가 되나? 조용한가요? 이 금요일 날 조용할까? <laughs> 잘, 이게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 시험을 여기서 봐도 되나요? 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뭐 어쨌든, 예, 뭐 이렇게 마두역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양재에서 이렇게, 어, 이게 서울에서 이게 가잖아요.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예, 예, 이렇게 서울, 여기 다 여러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요, 요 관악구, 예, 이쪽에 예, 봉천역, 서울대 입구역 이런 학원가 이쪽 있잖아요. 이쪽에 많이 지금 아, 계실 텐데, 이제 교, 아마도 이제 학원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버스가 이제 대절 버스가 여기서 출발해서, 예, 그대로, 예, 마두까지 올라갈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버스 신림동 근처나 뭐 봉천동 사시는 분들은, 예, 학원 근처에, 예, 계시면 좀 학원 버스, 예, 그런 것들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편한, 아침에 그냥 가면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한 일곱 시에 버스 타고 가면 되지 않나요? 그래서 아마 대절 버스 이런 게 있을 거예요, 학원마다. 그래서 그런 거 타고 가시면 좀 편하실 것 같고, 그게 준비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지하철, 예, 반드시 지하철을 타야 됩니다. 아, 제가 이제 약간 이쪽이잖아요. 예, 이쪽 양재 쪽이죠, 양재. 그런데 여기서 이제 사실 삼 호선 타고 갈 수도 있는데, 이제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예, 삼 호선을 타고 가면 이제 금방 가죠. 그래도 뭐 한 시간에서 좀 한 시간 반 사이로 가는데, 이게 삼 호선이 아니고 버스를, 예, 타고, 제가, 어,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이 차를 이제 보고 나서, 어, 첫째 날 올 때, 에, 버스를 <laughs> 타고 왔어요. 버스를. 예, 근데 이제 마두역에서 버스 타면 편할 줄 알았지. 예, 편한. 근데 금요일 날, 아, 오후 네 시, 예, 네 시 반, 요때 버스 타잖아요. 예, 지옥입니다. 예, 그래서 이 올림픽대로에서, 아, 도대체 이 강변북로야 올림픽대로야 거기서 가질 않는다. 예, 그래서 오는데 한 두 시간 반 걸려요. 예, 그래서 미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또 이게 지치지 않고 천천히 이거 잘 시험을 보고 둘째 날 시험을 보려면, 아, 우리가 반드시 지하철을 타자. 예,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다시 공고를 보면, 어, 사법연수원은 저도 가봤어요. 예, 가봐가지고, 예, 연수원이 어떻게 생겼는지 압니다. 그래서 되게 분위기 좋아요. 이제 거기는, 어, 그 책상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근데 이게, 에, 그래서 연수원은 이제, 어, 개인이 혼자서 이렇게 시험을 보기에 상당히, 어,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약간 좀 뭐라 그러죠? 강의실이 이렇게 좀 강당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아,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서, 예, 제가 진짜 가보고도, 야, 사법연수원 진짜 좋은 환경에서, 예, 공부하는구나, 그런 생각 들 정도였거든요. 예, 그래서 가운데 이게 칠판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강당처럼 이렇게 계단식으로 돼 있는데 엄청나게 큰 책상을, 예, 이제 준다. 그러면 이제 그 의자가 있습니다. 근데 의자가, 아, 회전 의자였어요. 예, 회전 의자. 그래서 이렇게 높낮이가 왔다 이렇게 쭉 회전 의자인데 이제 그거 있잖아요. 약간 딱딱한 회전 의자. 예, 그런데 이렇게 도, 뺑글뺑글 돌아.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높이 조절이 되는, 예, 그런 회전 의자였던 걸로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근데 막 좋은 거 말고 약간 옛날에 치면 하이, 하이팩 같은 건가? 뭐 그런 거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나름대로는 이게 아마 바퀴 달리거나 뭐 그런 거 같은데, 그래서 이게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높이가 조절이 되는 거가 가끔가다 고장 나 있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가자마자 이제 의자부터 이제 우리가 조, 조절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의자가 좀 건들건들거리거나 좀 마음에 안 들면 의자를, 예, 바로 바꿔야겠죠. 예, 그래서 뭐, 좀 뭐 그랬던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법연수원에서 시험을 보면 우리가 시험지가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좋고 쾌적한 환경에서, 어, 시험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킨텍스가 좀 그래요. 사실, 어, 이게 모르겠어요. 작년에도 킨텍스 시험을 좀 있던 것 같은데, 어, 이제 예를 들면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지금 삼십일 회 올해 처음 시험 보시는 분들은 연수원에서 시험 보고, 에, 작년에 시험을 봤던 분들은, 아, 킨텍스에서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작년에 일 차 시험을 봤던 분, 이 차 시험을 봤던 분들이 이제, 에, 기득권으로 보시는 분들이 킨텍스에서 봤으면 좀 괜찮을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익숙한 곳이 좋잖아요. 어, 그런 경험 때문에 시험을, 아, 보러, 어, 가보는 거잖아요. 동차 때. 근데 동차 때 시험을 만약에 사법연수원을 봤는데, 아니 이 차 시험을 갑자기 킨텍스에서 봐. 그러면 낯설잖아요. 그래서 가본 데서 또 보면 되게 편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조금 이게 과연 좀 뭐, 좀 궁금하긴 해요. 예, 작년에, 에, 동차 시험을 봤던, 어, 우리 그 법무사 수험생 여러분이, 아, 일 차 일 년 동안 공부했는데 지금 어디서, 어, 또, 또 동일한, 어, 곳에서 시험을 보는 건지. 근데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내년에도, 어, 동차는 사법연수원, 어, 뭐 기득권은, 어, 이렇게 킨텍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음, 작년에 봤던 곳이 아닌 다른 곳에서 또 새로운 곳에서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어, 힘들, 좀 약간 좀 손해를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왜냐면 연수원 되게 좋아요. 예, 시험 보기 책상도 널찍널찍하고. 근데 킨텍스가 <laughs> 그 도대체 예, 가늠이 안 돼요, 지금. 도대체 그 안이 어떻게 생겼고, 뭐 도대체 어떤 구조일지 참 가늠이 안 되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그 사실 공부하느라 바쁘시고 막 힘드신데 모르겠어요. 어, 이럴 땐 좀 탐방이 좀 필요할 것 같아. 예, 내가 봐도 한 한 달 전, 예, 이럴 때쯤에, 아, 이 한 달 전까지, 아, 근데 이게 쉽지 않아요. 이게 내가 어디서 시험 보는지를 지금 이십일 날 나왔어요. 그럼 이십일 날 나왔으면 사실 여러분들 진짜 숨 쉴, 어, 진짜 숨 쉴 틈도 없는, 예, 정말 그, 정말 긴급, 급박한, 예, 그런 상황인데, 뭐 내가 뭐 킨텍스 가서 미리 사전 탐방할 시간이 있겠어요? 사실은 가볼 여유, 여유도 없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예, 그냥 당일 우리가 몸빵으로 그냥 가서, 예, 그냥 이렇게 이리저리 이렇게 보고 할 수밖에 없는 좀 그런 환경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인원이 적을 때 이제 우리 때까지만 해도 한, 그때도 한 이천오백 명, 육백 명, 육백 명 봤던 것 같은데, 그때는 이제 에, 거의, 예, 사법연수원에서 해결했는데, 옛날인가 제가 뭐 어디 이게 보시면 학교에서 시험 볼 때 있잖아요. 뭐 일 차를 학교에서 보나요? 뭐 중학교나 고등학교 이런 데서 보면요, 책상이 조그맣습니다. 예, 그, 저도 옛날에는 몰랐는데 이제 나이 먹고 이제 그 시험 볼, 그러니까 학교나 중고등학교가, 아, 책상이 상당히 조그맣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 예를 들면 일 차 시험 볼 때도 이게 이 시험지가 이게 꽉 차고 넘쳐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예, 조금, 어, 불편한 게 있어요. 그래서 중고등학교에서 시험 보는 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이제 사법연수원은 상당히 그 좋죠. 예, 환경이. 예, 그리고 널찍널찍하고 여유도 있고, 옆에 사람하고도 아마도 세 개의 책, 한 책상에 세 명의 사람을 한꺼번에 앉을 수 있는데 가운데를 비워놓는단 말이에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어, 하나의 큰 책상을 준다. 그리고 큰 책상에 아, 이렇게 양쪽에 끝에 두 명, 그리고 가운데 비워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앞뒤도 엄청 큽니다. 책상이, 오, 이 폭만 해도 일 미터는 막 되는 정도로 엄청나게 큰 책상을 그, 어, 주더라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시험지를 이렇게, 이렇게 널브러 놓고, 우리가 아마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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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파이브인가? 뭐 하여튼 그런 거 큰 종이 주잖아요. 그래서, 어, 널브러 놓고 시험 보기가 상당히 좋아요. 근데 이제 책상이 작거나 조그마면, 어, 막 시험지 막 떨어지잖아요. 막 시험지 넘기다 보면 막 시험지 막 미끄러져 떨어지고 이러면 엄청 스트레스 받는단 말이에요. 예, 그런 거를 봤을 때 저는 사법연수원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일단 마두역에서 상당히 가깝고, 그런데 예, 지금 아까 봤지만 이 킨텍스역은 이게 좀 애매해요. 걸어가는 거리도, 예, 지하철 타고 가면 아까 보니까 주, 주엽역? 예, 거, 거기서 내, 아, 아, 아니, 아니, 주엽이 아니고 어디죠? 네, 거기서 내려야 되잖아요, 여기.
음, 대화역, 대화역, 대화역에서 내려서 또 많이 걸어야 돼. 약간 요렇게 나와서 이렇게 쭉 내려가가지고 제일 전시장 괜찮은데 또 이 전시장은 또 여기서 또 어, 이게 길도 길이 있나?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주차장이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엄청 크네. 그래가지고 야, 이게 참, 저 제가 잘 몰라요. 저도 킨텍스를. 그래서 한번 좀 보고 싶네. 이게 어떻게 생겨먹은 거예요? 이게 도대체 입구는 또 어디야? 예. 걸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우리가. 예, 그래서 어, 이건 보면 예, 이게 <laughs> 이게 킨텍스입니다. 예, 킨텍스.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 어? 제가 지금 예, 할 줄도 어, 여기 뭐야? 여기는 어디? <laughs> 아이씨, 이게 야, 이게 뭐 좀 좀 힘든 어, 좀 이게 약간 힘, 힘든데. 예. 어, 여긴가요? 야, 이게 입구가 어디야? 어, 뭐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예, 헷갈립니다. 지금 못 찾겠어요. 예, 로, 로드뷰로도 찾기 어려운 이상한, 예, 지금 <laughs> 그 구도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도 이게 여기가 킨텍스인데 어, 일로 들어가나? 이게, 야, 이렇게 생겼, 이게 뭐야? <laughs> 그 입구가 어디예요? <laughs> 나 입구를 못 찾겠네. 예, 미치겠네. 예. 아, 지금 화면이 이상해졌어요. 죄송해요. 예, 어쨌든 여기가 킨텍스다. 킨텍스 제일 전시장이다. 도대체 들어가는 구멍을 지금 제가 못 찾고 있다. 지금 로드뷰로도 못 찾, 이쪽이 들어가는 구멍이 아닌가 봐요. 예, 제가 옛날에 뭐 가봤나 안 가봤나 기억도 안 나는데 계속 지금 가고 있거든요. 뭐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이게 사람 들어가는 데인가요, 여기가? 뭐 물류창고 같아. 뒷골목인데요, 이게? 어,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일로 들어가네, 일로. 아유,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이게, 야, 지도를 다시 보면, 에이, 이 지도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laughs> 큰일 났어요, 지금. 로드뷰를 끄고. 이게 지금 이쪽으로 돌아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다시. 이게, 이게 입구네, 이쪽이. 이쪽이, 이쪽이 입구예요. 이게, 이게, <laughs> 예, 여러분 좀 고생을 안 하시려면, 이렇게, 어디서 내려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지티엑스에서 내려, 내리든가, 예, 지티엑스 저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예, 그래서, <laughs> 지티엑스 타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서울에서 가려면 이게, 야, 이게 뭐예요? 대화에서 내려가지고 쪼쪼쪼쪼 걸어가지고, 뭐 이렇게 넘어가야 되나? 이렇게 넘어가서 이쪽으로 들어가고, 또 이쪽. 아, 나는 그냥 솔직히 모르겠어요. 제가 만약에 수험생이라면, 아, 킨텍스도 갈 거면 머리 아플 것 같아. 또 한 번도 안 가본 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않고 좀 이렇게 잘, 아, 좀 대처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런 게 그렇게 썩 저는 뭐 이렇게 바람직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이렇게, 음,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의 그 장소를 아, 분리하는 게, 아, 잘 맞는지 제가 그거에 대해서 약간의 그 좀 의구심이 들지만, 여러분들, 예, 이렇게 시험 장소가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아, 그 당황하지 말고, 아, 킨텍스가 진짜, 예, 거기, 거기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아, 여기서는 제가 되게 지금 빠삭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마음이 편안한데, 아, 예, 제 킨텍스가 상당히 갈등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차 시험 보시는 분들, 아, 요 위치 잘 보시고, 지금 오 번 출구에서도 지금 십 분이 걸린다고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걸 잘 봐야겠어요. 그래서 주차장 차 몰고 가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좀 준비를 좀 잘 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지방 사는 사람은 그 근처 모텔을 잡아야 하나 이러시는데, 에, 아마도, 에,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어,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은 그렇죠. 이게, 아, <laughs> 일산에 있는 저기 모텔을 잡아서, 어, 미리 하루 전에, 예, 거기서 잠을 자고 아침에 뭐 걸어갈 수 있는, 어, 방향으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근데 참 법무사 시험 덕분에 저기 그 근처에 있는 모텔이 금요일에, 예, 좀 불야성을 이루지 않을까. 예, 특수를 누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방법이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 뭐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나 어떻게든 뭐 버스를 타고 가든, 에, 아침에 그 학원 버스를 타지 않으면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아, 거기에 계시지 않으신 분들, 진짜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지방 뭐 대구, 뭐 이런 부산, 예, 광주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어, 상당히 컨디션 조절이 힘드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어, 전날에 이렇게 기차나 이런 걸 타고 하루에 많은 시간을 허비해야 되잖아요. 사실 그 시간이 상당히 아까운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차라리, 아, 이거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막 일주일 전에 막 가 있어야 되나요? 아니면 저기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학원가에서 이제 버스 대절을 해가지고 한다 그러면 버스 대절 예약을 하고, 어, 이게 뭐, 하, 야, 진짜 힘드네요. 예, 그래서 참 일주일 전에 이렇게 뭐 신림동에 올라와가지고, 예, 고시원을 한 일주일만 빌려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나요? 어, 뭐, 그러든가, 뭐, 그래야지. 야, 이게 참, 이게, 서우, 그러니까 애초부터 공부를 할 때, 뭐, 신림동에서, 어, 계속 공부를 하거나 학원가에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어떻게 좀 괜찮겠는데, 좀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 상당히 좀 불편한 좀 구도로 좀 되어 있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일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많고, 또 지역적으로 좀 안배를 해서, 서울, 뭐 대전, 이렇게 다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인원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차 시험을 뭐 지역을 안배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다 시험 보기도 좀 애매한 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서울 또 한가운데서 보는 것도 아니고, 예, 상당히 저 고양시까지 올라가서, 음, 시험을 보는데, 아, 이것도 막 분리를 해가지고 누구는 에, 킨텍스에서 보고 누구는 사법연수원에서 보니까 좀 위치에 따른 약간의 그런 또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근데 좀 어떻게 보면 연수원에서 보시는 분들이 좀 편한데, 올해 또 동창 연수원 보신 분들이 또 내년에 또 킨텍스에서 보게 되면, 어, 그 좀 그런 이점을 좀 상실하시게 될 것 같아서 웬만하면 좀 한 곳에서 좀 이렇게 몰아놓고 봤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게 법원 공무원 교육원도 있지 않나요? 왜냐면 예, 사법연수원하고 법원 공무원 교육원이 이렇게 딱 붙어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양쪽을 이렇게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두역에 내려가지고 딱, 어, 내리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 좀 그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마지막 지금 이제, 아, 한 삼 회독? 예, 그렇죠. 이 회독? 이, 삼 회독 정도 가능한 날이죠. 한, 지금 이제, 에, 네, 네, 저 같으면 이제 한 일요일, 월요일부터, 아, 한 번 더 보죠. 예, 그리고 한 사 일, 아, 사, 사, 오 일 정도에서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한 이틀, 하루나 이틀 해가지고 또 한 번 더 보고, 뭐 또 전날부터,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일산, 여기, 여기가 되게 분위기가 좋아요. 가면 일산 호수공원이 바로 뒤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이 차 시험 보고, 아, 이제 마음이 울적한다. 뭔가 허탈해요. 예, 시험 보고 나면, 아, 일 년간의 그 고생이, 아, 그 하루에, 예, 이틀에, 예, 모든 게 다 이제 끝났다는 그런 약간의 허망함도 있고, 뭔가 정말 미친 듯이, 예, 내 모든 영혼, 영혼을 갈아서, 이제 뭐 영, 영끌 뭐 이런 말 하지만 진짜 영혼을 갈아서, 영혼만 가는 게 아니죠. 체력과 영혼 모든 내 인생을 갈아서 이제, 어, 공부를 한 이후에 이제 그 단 몇 시간 동안 모든 게 결판이 나고, 그 순간 약간의 실수라도 했다면 정말 그 돌이킬 수 없는, 예, 그런 좀 순간이 오다 보니, 그리고 항상 사람이, 예, 정말 만족스럽게 볼 때도 있지만, 어, 대부분 이제 만족스럽다는 느낌을 못 받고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아, 내가, 아, 이 정도 했는데, 아, 나오면서 이렇게 후회를 할 때도 있고, 되게, 아, 무릎을 탁 칠 때도 있고 이러면 되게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아, 난 정말 일 년 동안, 아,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아, 마지막 그 주-, 순간의 집중력, 그리고 순간의 선택을, 아, 좀 잘못해서 이렇게 오랫동안, 음, 공부했던 그런 시간이, 아, 너무나 안, 아쉽다. 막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면 이제 호수공원에 이제 가면 날씨가 지금 또 가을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선선하고 시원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거기 가서 앉아 있으면, 예, 어, 좀 사람이 되게 센치해집니다. 예, 제가 예전에 좀 실수를 해가지고 이 차 시험 보다가, 예, 거기 가서 좀 우-, 한, 한 시간 정도 이제 울고 있었었던 <laughs> 기억이 나요. 저는 그래서 사실 그 일산, 일산 그쪽이 좀 그렇게 해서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물론 거기서 시험을 보고 붙은 적도 있지만, 예, 거기서 이제 떨어진 적이 있고 막 이제 호수공원에서 이제 옛날에 이제 그, 아, 고-, 시험 보고, 예, 앉아가지고, 예, 이렇게 딱 이렇게 그 지나다니는 그런 사람들, 예, 유모차를 끌고 가는 그런, 어, 사람들, 그리고 그 주말이잖아요. 그 행복한 토요일 날이잖아요. 토요일 날 오후에, 아, 난 다 끝났어요. 이제 더 이상 뭐 할 것도 없고, 이제, 아, 정말 그, 그 힘든, 예, 그런 여정을 끝나고, 어, 그냥 그 돌아가려니까 좀 허무하기도 하고 좀 아쉽기도 하고 이러니까 그냥 가서 이렇게 좀 여운의, 여운도 있고 좀 시간도 좀 그러니까 앉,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좀 시험을 잘 못 봤죠. 내 실력보다. 그러다 보니까 앉아가지고 막 하염없이, 어, 눈물이 나는 거예요. 내가 좀 내가 공부했던 것보다 에, 그걸 잘 못 쓰고 실수를 하고 당황을 하고 뭐 이래가지고 많은 걸 제대로 못 쓰고 이렇게 좀 쓰다가 좀 뺏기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어, 상당히 그때 이제 나오면서 너무 허탈해서, 어, 호수공원에 앉아서 항상 이게 울면서, 아, 정말, 하, 너무나 안타깝다는 생각을, 에, 과연 내가 이번에 될 수 있을까? 근데 뭐 그때 사실 그때 떨어졌어요. 그, 그래서 그랬던 기억이 나가지고, 어, 참 이 호수공원 이, 이 일대를 보면 벌써 지금 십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예, 마음 한켠이, 예, 좀 이렇게 아려옵니다. 예, 예전에 그 제가 학원 강사분 중에 이제 그 헌법 강사님이 계신데 자기가 지금까지 태어나서 가장 아직도 꾸는 악몽이 있다. 아, 그것이 바로 뭐라 그러죠? 시험, 시험, 시험 보는 꿈이라고 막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 사실 그렇죠. 뭐 근데 우리는 이제 뭐 군대 가는 꿈 뭐 힘들다 이런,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예, 근데 역시, 예, 시험을 볼 때의 그 어떤 긴장감과 아, 그 어떤 압박감, 예, 얼마나, 에, 우리를, 예, 힘들게 하는지. 예, 그래서 그 분이 아직도 꾸는 악몽, 예, 이런 얘기를 했듯이, 예, 정말, 예, 여러분들께서, 예, 이게 얼마나 부담이 되고 얼마나 인생에 있어서 힘든 일인지, 예, 그 누구보다도 제가 잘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한번, 예, 그 얘기를 하면서 제가, 아, 또 옛날 생각이 나니까 또 마음이, 어우, 막 아려오고, 예, 예, 오금이 저립니다. 예, 그래서, 아, 지금 이제 이 순간 인생, 인생일 때 가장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그래서, 어, 다음 주에 시험 보시는 분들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어, 다시는, 어, 일산에 시험을 보러 오지 않을 수 있는, 아, 그런, 어, 기회가, 아, 되시기를, 예, 좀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예, 시월 삼십일일, 예, 여러분, 예, 마지막, 예, 마지막, 예, 시, 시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반드시, 아, 열심히 잘 하셔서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